여러분의 비즈니스는 얼마나 고객을 향하고 있나요? 고객을 향한 마음이 집착 정도는 돼야 아마존처럼 성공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객을 이해하고 서비스를 연구하는 박강사입니다. 박강사TV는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배움과 성장을 실천합니다. 여러분들은 일을 할 때 앞으로 무엇을 할지를 결정하시나요? 아니면 무엇을 하지 않을지를 결정하시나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라고 들릴 수 있겠지만요. 의사결정을 할 때 왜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파악해야 무엇을 해야 할 이유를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은 이 순서 파괴로 뛰어난 의사결정을 하면서 도서만 판매하던 작은 기업에서 이제는 온라인에서 팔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을 취급하는 세계적 기업으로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존은 회사가 잘할 수 있는 일을 먼저 찾는 것이 아니라 고객을 출발점으로 삼아서 거꾸로 일합니다. 많은 기업들은 착각을 하죠. 우리가 만든 제품과 서비스는 고객이 다 좋아할 것이다. 일단 제공하면 고객이 관심을 가질 거고 이용할 것이다 라고 말이죠. 생각보다 고객들의 간택을 받는 건 그렇게 쉽지 않아요. 변하지 않는 안타까운 진실은 최고의 것만이 고객에게 선택되고 성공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소비자의 행동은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전환됩니다. 새롭고 발전되면 무조건 고객이 좋아할까요? 특히 새로운 기능이나 제품이 출시되었을 때 비용을 들여 새로운 것을 사용하기보다는 굳이 사용하지 않는 편이 더 나을 때도 있거든요. 그렇다고 기존 제품과 서비스만 유지하는 것도 능사가 아니죠. 고객은 언제나 불만족스러워 하거든요. 어제의 만족은 금세 오늘의 평범이 됩니다. 이걸 아마존에선 너무 잘 알고 있더라고요. 아마존은 여전히 매년 수백 개의 아이디어를 탐색하고 한정된 자원을 놓고 선택되기 위해서 내부에서조차 치열하게 경쟁합니다. 업무의 순서를 파괴하는 워킹 백워드는 고객을 출발점으로 잡고 고객이 누릴 효용을 먼저 설계한 다음에 그에 적합한 제품 또는 서비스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회사의 이익이 아닌 고객의 경험을 먼저 규정한다라는 것입니다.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지 규정하는 것부터가 모든 일의 시작이고 혁신의 목표를 고객의 기쁨의 극대화에 집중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마존이 말하는 고객 집착 마인드더라고요. 더 나은 고객 경험은 더 많은 접속량으로 이어져서 구매자를 찾는 더 많은 판매자를 유인하고 더 넓은 제품 구색으로 이어집니다. 곧 고객 경험 향상은 기업의 성장으로 이어지고 성장은 더 낮은 비용 구조를 가능하게 하면서 고객에게 제공될 더 낮은 가격으로 연결됩니다. 결국 다시 고객 경험을 향상시키는 이 돌고 도는 사이클은 아마존의 성장 동력인 플라이휠 전략인데요. 처음에 가동하기는 힘들지만 계속 돌리다 보면 관성에 의해서 저절로 계속 돌아가는 시스템에서 착안한 전략이에요. 이익을 추구하면 주주 가치가 상승하기는 하겠지만 아마존에서는 고객 우선주의를 추구하는 쪽이 이익보다 훨씬 더 장기적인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으니 경쟁자가 아닌 고객에게 집착하고 고객 집착은 혁신을 달성하며 고객의 기쁨을 극대화하는 경험을 통해서 결국 주주의 장기적 관심과 고객의 관심을 완벽하게 일치시킨다는 확고한 신념이 고객 서비스를 연구하는 제 입장에서는 너무 멋지더라고요. 본격적으로 순서를 파괴하는 워킹 백워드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살펴볼게요. 아이디어 기획이 시작되는 순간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보도자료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뭔가 이상하죠? 일반적으로 신제품이나 서비스가 다 만들어지고 나면 완성된 제품과 서비스 출시 일정을 잡은 다음에 보도자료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알리는 마케팅이 진행되기 마련인데 아직 선정도 되지 않은 아이디어에 대한 보도자료를 먼저 쓰고 이어 어려운 질문을 예상하는 것, 이 두 가지로 고객 경험의 출발선을 잡습니다. 실제 제가 서비스 교육기획 실무자였을 때도 이미 개발이 완성된 제품 또는 서비스의 내용을 부서로부터 전달받아서 답이 정해진 세일즈 포인트와 장점을 나열하고 직원들에게 상품 교육을 시키고 홍보와 영업을 진행하는 프로세스였는데요. 아마존은 정말 거꾸로 진행하더라고요. 보도자료의 내용이 기존 제품들보다 더 의미 있는 기술이나 단계적으로 개선된 고객 경험을 정확히 묘사하지 못한다면 개발할 가치가 없다라고 판단하고 선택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가상의 보도자료임에도 불구하고요, 구성이 엄청 구체적이었어요. 보도자료의 제목은 핵심 고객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제품을 언급해야 하고요. 부제목과 요약 정보에는 고객이 제품에서 얻을 수 있는 혜택을 표현해야 하며 그 제품이 해결하고자 하는 고객의 일상의 문제를 고객 관점에서 표현하고 그에 따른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때 제품의 장점을 표현할 땐 얼마나 사용하기 쉬운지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더 많은 정보를 얻거나 구매할 수 있는 웹사이트 주소 등 후속적 정보도 표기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어서 하는 일은 어려운 질문을 예상하는 것인데요. 자주 물어보는 질문과 그에 대한 답변인 FAQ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FAQ는 외부 질문과 내부 질문으로 나눠서 준비를 하는데요. 외부적 FA는 어디서 구입을 할 수 있는지, 어떻게 작동을 하는 건지, 땡땡 할 땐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만약 뭐뭐 한다면 어떻게 되는 것인지 등 언론사나 고객에게 받을 법한 상세한 질문과 답변이고요. 내부적 FAQ는 팀과 경영진이 던질 법한 질문들이에요. 이 내부적 FAQ는 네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첫 번째, 고객 니즈와 총 도달 가능 시장에 대한 질문인데요. 얼마나 많은 소비자가 이런 니즈를 가지고 있는가, 얼마나 많은 소비자가 제품을 이용할 능력, 제약 조건을 가지고 있는가, 문제를 위해서 고객은 어느 정도의 액수를 지불할 것인가, 제품을 이용할 때 어떤 능력이 필요하고 어떤 제약 조건이 있는가 등인데요. 소비자에 관한 질문들 중에서 서비스 이용 제외되는 고객을 명시하게 되어 있는데 이때 제품의 조건에 부합하지 않는 고객들을 걸러냅니다. 특정 고객만이 이런 필터를 모두 통과할 수 있고 이는 핵심 고객으로 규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당위단 경제성과 손익입니다. 인력, 재고, 물류창고 등 제품 생산에 앞서서 투자금은 얼마나 필요한가? 제품 가격을 땡땡으로 설정한 근거는 무엇인가? 예상되는 매출 총이익과 기여이익은 얼마나 예상되는가? 땡땡의 예상 재료비나 제조 원가는 얼마이고 개별 이익은 어느 정도인가? 이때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게 혹은 예상 외로 높게 설정된 경우의 수를 구체적으로 밝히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또한 가격대를 충족시키는 과정에서 겪게 될 모든 문제를 포함하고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의존성인데요. 서비스가 제 기능을 발휘하려면 우리는 어떤 서드 파티, 제휴 기술을 채용해야 하는가? 어떻게 우리는 제휴사들을 설득해서 표준 방식 대신 땡땡을 사용하게 할 것인가? 등 제각기 자체적인 목표와 기준을 가진 제휴업체들과 어떻게 상호작용할지 충분히 고려되어 있어야 되고 이에 따른 법적인 이슈나 실행 역량의 이슈 등이 꼼꼼히 체크되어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요, 실현 가능성인데요. 고객 UI 차원에서 우리가 해결해야 할 도전 과제는 무엇인가? 선행 투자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당면한 도전 과제의 기술적인 면부터 법규, 재무, 파트너십, 디자인, UI 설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측면에서 고려되어야 합니다. 이렇게나 구체적이고 아이디어를 탐색하고 기획하기까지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쏟아부었지만 충격적이게도 대다수가 실제로 채택되지 않는데요. 직원 입장에서는 너무 힘들고 기운 빠지는 일이겠지만 이런 과정이 있었기에 세상에 나온 서비스는 혁신적이었고 고객의 니즈에 충족되는 좋은 고객 경험을 주었겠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한 건들도 있으니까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기란 이렇게나 어렵습니다.
아마존은 이후 고객을 꾸준히 만족시키는 능력을 저해하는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이 되어 왔는지도 꾸준히 점검하는데요. 이때 후행 지표, 아웃풋 지표보다 선행 지표, 통제 가능한 인풋 지표에 집중합니다. 인풋 지표는요, 제품의 구색, 가격, 편의성 같은 고객 서비스의 과정이고요. 반면 아웃풋 지표는 주문, 매출 이익 같은 결과 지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통제 가능한 인풋 지표를 규명하는 것인데요. 인풋 지표가 어설프거나 잘못되면 아무리 노력해도 아웃풋 지표의 개선으로 이어지지 않거든요. 예를 들면 제품 구색을 위해서 고객에게 얼마나 많은 아이템을 제공하였는가에 초점을 맞춘다면 각 유통부서가 아이템 수 늘리는 일에만 전념한 나머지 수요가 그다지 크지 않은 제품들까지 마구잡이로 사들이게 됩니다. 이는 재고 유지 비용이라는 또 다른 아웃풋 지표의 문제를 일으키죠. 제품 구색의 규명은 상세 페이지 고객 조회수는 어떠한지, 제품 재고가 있는지, 2일 내에 배송이 가능한 것인지, 상대적 우선순위를 설정해서요, 고객에게 가장 중요한 아이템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기준을 정해야 하는 것이죠. 그럼 구체적인 아마존의 우수 서비스 정신과 사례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 고객의 기대를 넘어서기 위해 적게 약속하되 더 많이 제공해야 한다입니다. 아마존 웹사이트의 표준 배송 옵션인 보통 우편으로 분명하게 표시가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요, 모든 배송은 미국 내 어느 곳에서도 2, 3일 영업일 이내에 수령할 수 있는 비싼 옵션인 빠른 우편으로 보내졌고, 고객에게 보낸 이메일에는 무료 업그레이드라고 표기해서요, 특별한 혜택을 받는 기분을 누리게 합니다. 아마존 프라임에 가입을 하게 되면 무료 빠른 배송뿐만 아니라 비디오 OTT 서비스까지 이용을 할 수가 있죠. 두 번째, 기준에 맞지 않는 고객 경험을 제공했을 때 능동적으로 문제를 파악하고 고객에게 환불하는 자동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예를 들면 영상 재생 플랫폼 일부의 오류로 재생 문제를 발견했다면 저희는 고객님이 비디오 on demand로 카사블랑카를 시청하실 때 비디오 재생에 문제가 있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귀하에게 구매 금액 2.99달러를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계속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라고 고객이 문제 제기 후 처리하는 수동적인 대처가 아니라 서비스 회복을 위해서 능동적으로 선 대처를 합니다. 세 번째, 고객에게 이익이 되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합니다. 아마존이 제휴 마케팅의 선구자로 불리게 된 아마존 어소시에이츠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아마존의 제휴업체들이 자신의 웹사이트에 아마존 제품 링크를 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산악 등반 관련된 사이트라면 아마존으로 링크되는 산악 등반 관련 추천 도서 리스트를 게시할 수 있고, 방문자가 제휴업체 웹사이트에서 링크 하나를 클릭하면 책을 소개하는 아마존 상세 페이지가 열려요. 만약 방문자가 이 경로를 통해서 구매를 하면 제휴업체는 추천 수수료 명목으로 일정 금액을 받습니다. 또한 제휴 링크를 타고 아마존에 유입된 많은 고객들이 추천 아이템을 주문하기보다는요, 아마존에서 머물면서 다른 상품들을 주문하는 패턴들을 보였는데, 이런 패턴의 구매건도 제휴업체에게 보상을 합니다. 네 번째, 접점 부서에서 문제를 직접 통제할 수 있는 권한을 주고 신뢰합니다. 일반적으로 고객 최접점에 있는 고객센터는 문제를 파악할 수는 있지만 문제 개선에 관한 권한이 대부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문제가 발생이 예상되더라도 고객센터 직원은 고객에게 양해를 구하고 교환이나 반품 안내를 반복적으로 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아마존은 토요타 자동차 조립 라인 일부에서 문제 발생 시 조립 라인 전체를 정지시킬 수 있는 안동 코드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요, 빨간 버튼 기능을 만들었어요. 고객의 소리 접수 중 상담사가 이 빨간 버튼을 클릭하는 순간 장바구니 넣기와 원클릭 바로 주문 버튼이 제품 페이지에서 사라지고 고객들은 더 이상 그 제품을 주문하지 못해요. 또 다른 하나는 카테고리 리더에게 해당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즉시 제품의 판매를 중단한다는 점이 통보가 됩니다. 빨간 버튼은 아마존식 안동 코드로서 일선에서 고객을 직접 대하는 직원들에게 권한을 부여하고 그들이 내린 최선의 판단을 신뢰하는 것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고객의 소리를 조직 전체에 전달합니다. 고객 서비스 부서에서는 고객의 피드백을 정기적으로 수집해서요, 요약한 다음에 보고하고 발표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피드백 중 어떤 것을 제시할지는 고객 서비스 부서의 재량이에요. 보통 자주 발생된 불만 비중이 높은 불만 내용을 다루는데 아마존은요, 다시 일어나기엔 희박한 문제를 다루기도 합니다. 많은 기업에서 어쩌다 한번 발생하거나 단 한 번 있는 고객의 소리를 아주 예외적인 경우로 치부하고요, 관심을 둘 가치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지만 아마존은 극단적인 사례를 정기적으로 다뤄요. 이때 책임을 떠넘기고 누구의 잘못인지 탓하고 회피하기보다는요, 공개적으로 실수를 토론하고 장려하는 문화를 만들어서요, 자기 분야의 무언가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스스럼 없이 말할 수 있는 건강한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아마존 리더는 말합니다. 인력 규모, 예산 규모, 고정 지출을 늘려봤자 추가로 얻어지는 것은 없다.
생산성 향상을 통한 가격 인하 후 고객에게 비용 절감분을 돌려줄 방법을 마련하라. 다소 빡빡하고 냉정한 내부 기준이지만 고객에게는 한없이 착한 고객으로 시작해서 고객으로 끝나는 아마존의 고객 집착 사례 어떠셨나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하는 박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해요 여러분. 성장과 성공을 함께하는 박강사가 있어요. 안녕.